이 1번 문제에 들어가기 앞서서 소방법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은 뭐 이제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죠. 우리가 컴퓨터에서 네이버 아시죠? 자, 네이버, 그 다음에 다음 대표적인 사이트죠. 여기에 검색창에, 자, 검색창에 이러한 검색창이 나오면은 여기에다가 뭘 한다? 법령 정보센터, 법령정보센터 또는 법제처라고 쳐놓고 엔터를 치면은 법령정보센터 아니면 법제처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사이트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은 이 법령정보센터 쪽에도 창이 이렇게 하나 뜹니다. 검색창에 우리가 이제 찾고자 하는 첫 번째 소방공사업법이라고 칩시다. 소방시설 공사업 또는 두 번째 화재 예방에 대한 소방시설, 좀 깁니다 이게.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 명칭이 하도 길어서 저도 정확하게 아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재 예방 소방시설까지만 치면은 요거까지만 해서 여기다 놓고 엔터를 딱 치면은 그 연관돼서 쫙 떠요. 거기 딱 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죠. 자, 화재 예방, 소방시설 설치 유지 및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이렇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세 번째 또 많이 찾는 게 뭐 있어요? 우리 화재 안전 기준 있죠. 화재 안전 기준. 이걸 NFPA NFSC 이렇게 표현을 하죠. NFSC, National Fire Safety Code. 그래서 국가 화재 안전 기준입니다. 그냥 얘기하시면, 직역을 하면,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치시고, 소방시설 공사업법 화재 예방 설치 유지 안전관리, 그 다음에 화재 안전 기준을 하는데, 우리 법령정보센터에서 검색창이 있고, 검색창 하단에 요 검색창 하단에 보시면은 뭐가 뜨냐면은, 여기 제가 좀 적어 놓은 게, 여기 있네요. 자, 법령, 그 다음에 자치법규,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밑에 행정규칙 이렇게 있어요. 행정규칙. 행정규칙. 좀 칸이 짧아서 잘 나오나 모르겠네요. 행정규칙입니다. 하단에 자, 이렇게 보시면은 행정규칙이 있어요. 행정규칙에 얘를 클릭하면은 화재안전기준이 떠요. 화재안전기준. 쫙 화재안전기준이 몇 개부터 101에서부터 딱 607 뭐 이렇게까지 뜹니다. 거기서 원하시는 것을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법령이고, 자, 공사업 법이 있고, 그 다음에 시행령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규칙, 시행규칙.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법은 법령이고, 자, 시행령은 대통령령이고, 그 다음에 시행규칙은 행안부령입니다. 행안부령. 그 다음에 화재안전기준은 뭐다? 소방청장의 고시입니다. 소방청장의 고시. 그래서 행정규칙에 들어가서 클릭을 하셔야지 화재안전기준이 나오지, 화재안전 치고 여기다 집어넣고 엔터를 치면은 이게 법령에 있으면 이게 안 떠요. 화재안전기준이. 근데 이거 클릭해보고 이거 아니 법령 클릭해보고 자치법규 클릭해보고 행정규칙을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클릭하다 보면 이게 쫙 떠요. 그래서 화재안전기준은 행정규칙의 소속이 거기 칸에 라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채널에. 그죠? 그래서 그렇게 찾으시면 된다. 그래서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알고 계셔야 돼요.